안녕하세요, 길브로입니다. 여름 휴가를 너무 길게 다녀왔는데 오랜만에 리뷰하는 만큼 귀한 차량 모셔봤습니다. BMW X4 이십 D M 스포츠 프로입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I see ya free falling with your parachute pants. Look like the Vegas Strip lighting up when you dance. Got your threads dripping with the glitz and the glam. Ain't nothing gonna hold you back. Rolling red carpet everywhere that you go. Talking so smooth, caviar on the road. Now you're seeing stars like Vinny Van Gogh.
이 차량은 BMW X4 이십 D 디젤 M 스포츠 프로 차량인데요. 전시차도 없고 시승차도 없어요. 그만큼 귀한 차량이죠. X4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기존에 있던 M 스포츠 패키지, 그 다음에 X라인은 그대로 유지했는데 M 스포츠 프로 라인업이 새롭게 신규 trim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자, 일반 M 스포츠 패키지랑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자, 전면부부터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그릴을 보시면 이 kidney 그릴이 블랙 high glossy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헤드라이트는 디지털 레이저 라이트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지 않은데 M 스포츠 프로 라인업에는 이렇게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밑에 하단 범퍼 부분도 보시면 블랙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측면부 보시면 도어 몰딩이 크롬이 아니라 이렇게 블랙 high glossy로 마감이 되어 있다는 거, 요것도 좋은 것 같고요. 근데 사실 이 차량이 화이트잖아요. 근데 블랙이었으면 아마 좀 일체감 있게끔 더 이뻤을 것 같아요. 근데 좀 아쉬운 게 M 스포츠 프로인데 surround view가 없습니다. 요거는 피 투 다시 원 모델이라고 해서 surround view, 그리고 실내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전동식 트렁크 그게 빠지고요. 그 다음에 휠, 휠도 빠집니다. 블랙 high glossy로 마감이 되어야 되는데 요것도 피 투 다시 원의 이 wheel cap, wheel cap이 그냥 일반이랑 동일하게 들어간다는 거, 요게 좀 차이점이고요. 그리고 십구 인치 휠인데 이 M 스포츠 프로에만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된다는 점, 브레이크 캘리퍼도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자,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후면부 와보면 전세대와 다르게 rear lamp가 더 입체적이고 굴곡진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바뀌니까 확실히 후면에 대한 볼륨감이 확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 underbody kit도 뭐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하는데 사실 육안으로 봤을 때 큰 차이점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body kit이 굉장히 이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머플러 tip도 사각으로 이렇게 실제로 뚫려 있는 머플러 tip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봤는데 생각보다 넓죠? 생각보다 공간이 넓고 luggage 스크린도 있고, 그리고 자, 아래도 이렇게 짐을 실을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공간이 넓네요. 자, 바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근데 킥모션 없는 거는, 킥모션 없는 거는 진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자, 실내에 들어와 봤는데 일단 기존 모델과 다르게 추가된 옵션들도 있어요. 자, M 스포츠 프로에만 들어가는 이 이중 접합 유리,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정숙성을 조금이라도 더 보장을 했다는 거, 요거는 좀 칭찬하고요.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빠졌네요. 요건 좀 아쉽고, 그리고 뭐 달라진 점이라고 보면 이 센사텍 대시보드, 근데 뭐 사실 육안으로 봤을 때 큰 차이점은 없죠. 그리고 센터 fascia 디자인은 다 동일합니다. 뭐 송풍구에 galvanic 재질로 바뀌었다고 했는데 요런 디테일은 사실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없죠. 어, 그리고 M 시트 벨트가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삼 줄 삼 선이 들어가져 있고, 요 외로는 다 동일하고, 그리고 M 스포츠 프로다 보니까 오디오가 하만 카돈으로 들어갑니다. 어, 요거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요게 마-, 만약에 옵션이 빠지는 모델이 매칭이 됐다면 이 하만 카돈이 아니라 하이파이 오디오로 들어가지는데, M 스포츠 프로다 보니까 확실히 차별점을 뒀습니다. 이게 차량가가 칠백에서 팔백만 원 정도 비싼데 그 정도의 값어치는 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어, 이 열을 제가 넘어가 볼 건데 사실 요게 일 열에서 개방감을 느끼기에는 좋습니다. 하지만 이 열에서는 답답해요. 그렇게 좋지는 않으니까 이 열 바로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열 들어왔는데 좁아 보이죠? 사실 뭐, 뭐 넓다 뭐 하고 싶은데 사실 좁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좁은 거죠. 아무래도 C필러가 낮다 보니까 헤드룸이 좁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일 열을 제 기준으로 맞춰놨는데 legroom도 사실 넓은 편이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정강이가 닿아요, 아래에. 그래서 좀 비좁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파노라마 선루프, 이게 근데 진짜로 이거는 설계가 잘못된 거예요. 여기까지는 들어가 줘야 이 열에 대한 개방감을 느끼지. 여기에 딱 커팅이 되니까 어, 사실 개방감을 느끼기에는 부족하다. 그래도 뭐 이 열에 대한 뭐 공조 장치가 들어가져 있고, 일 열과 다르게 이 열에는 열선만 들어가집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소재가 열리지도 않네. 정말 프로답게 하죠. 자, 차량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나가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오늘 소개해드린 BMW X4 이십디 프로 라인업, 아마 많은 분들께서 대기하고 계실 거예요. 그만큼 귀한 차량이고, 뭐 지금 전시장에 가셔서 직접 뭐 시승을 해보고, 시승도 사실은 어렵겠지만 시승을 해보셨다면 뭐 대기 계약을 걸면은 일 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 동과장에게 문의 주시면 뭐 이 주 아니면 일주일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날짜에 정확하게 맞춰서 출고를 해드릴 수 있고요. 지금 이십 디 말고 이십 아이, 가솔린, 뭐 엠에스피, X라인 전부 출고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고를 좀 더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 저 동과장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귀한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앞으로 더 귀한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